저는 미국에서 살고 있는 클레어라고 합니다. 저는 회사에서 중국 지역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지만 아직 중국에 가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요. 그 이유는 저는 회사에 입사하자마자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고 일이 익숙해져서 중국으로 파견을 나갈 때쯤 저는 이 한국인 남자친구와 결혼을 해서 임신까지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출산휴가를 사용하며 쉬고 있는 중이죠. 제가 임신을 한 이후 회사는 갑자기 너무 바빠져서 남편은 쉬는 날도 없이 일만 해야 했는데요. 제가 조금 쉬라고 말해도 남편은 자신이 한국에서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은 말이 바로 맡은 일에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거라며 우직하게 일만 하곤 했습니다. 그런 남편이 요새 가장 그리워하는 것은 바로 한국에 계신 시어머님이었는데요. 일찍이 돌아가신 아버지 때문에 어렸을 적부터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던 남편은 늘 어머니를 그리워하기도 했고 한국인들에게 아이란 그 어떤 것보다 귀중한 축복인데 제가 임신한 모습을 어머니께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쉽다며 늘 속상해했죠. 하지만 어머님은 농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쉽게 자리를 비울 수 없었고 남편도 무척이나 바빠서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인 남편은 늘 강하고 멋있는 사람이었고 배려심도 깊어서 항상 저를 먼저 생각해 주었는데 저는 그동안 그의 호의를 받고만 있던 것 같았기에 임신 칠 개월 차에 무거운 몸이지만 이번에라도 고마운 남편을 위해 혼자서라도 어머님을 뵙고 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걱정하면서도 입가에 번지는 미소만은 숨기지 못했죠. 그러나 제가 한국으로 떠나기 얼마 전 예상치도 못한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기존 중국 마케팅 담당으로 근무했던 직원이 돌연 퇴사하면서 당장 이틀 뒤에 예정되어 있는 중국 미팅에 참여해줄 사람이 필요했고 그 역할을 수행해줄 사람은 어차피 한국으로 갈 예정인 제가 되었던 것이죠. 아무래도 남편이 회사 동료에게 제가 한국으로 간다는 말을 한 게 화근이 된 모양이었는데요. 물론 회사의 부탁은 충분히 거절할 수 있었지만 저는 그동안 중국을 한 번도 안 가보기도 했고 출산 전에 다개국어를 하다 보면 뱃속 아이가 세상에 나왔을 때 언어 습득이 빠르다는 믿지 못할 속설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회사의 부탁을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보다 중국을 먼저 들르게 되었고 간단한 미팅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떠나기 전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근처에서 매우 유명한 변검쇼를 한다길래 한번 구경해보고 가기로 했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살면서 가장 충격을 받았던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일단 입장권을 구매할 때부터가 가관이었는데요. 세계에서 알아주는 몹시 유명한 공연이라면서 제대로 된 판매 부스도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입장권 티켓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중국인 티켓 판매원은 제가 임산부고 몸에 아기가 있으니 두 명분의 돈을 내야 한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내가 지금 대체 무슨 말을 들은 것인가? 내 중국어 실력이 아직도 부족한 건가? 저는 별의별 생각을 다하며 십 초간 벙쪄 있었는데요.
저는 이내 정신을 차리고 그에게 항의를 했고 그렇게 삼 분간 이어진 말싸움에서 중국인 티켓 판매원은 됐다며 그냥 한 명분의 돈을 내고 입장하라고 말하더군요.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에게 사과하라고 따졌지만 그 중국인이 했던 말이 아직까지 잊히지가 않습니다. 사람마다 입장 차이가 있는 거지. 나는 판매하는 입장이니 어떻게든 돈을 더 받으려고 하는 거고 당신은 구매하는 입장이니 돈을 덜 내려고 하는 거잖아. 당신은 왜 이런 당연한 거래의 기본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중국에서는 이런 거래가 당연한 거고 이에 대해 아무도 화를 내지 않아. 그의 말에 제가 어이없어서 화를 내자 그 중국인은 더 이상 항의하지 말고 말로 할 때 입장하라며 주먹을 들어올려 저를 위협했습니다. 그리고 임산부인 제가 위협을 받고 있음에도 근처에 수많은 중국인들은 구경만 할 뿐 아무도 선뜻 나서주지 않았죠. 저는 처음 와본 중국에 엄청난 실망을 한 채로 그 관람을 하러 입장했는데 여기서도 저는 중국인들의 시민의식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게 살쪄서 나온 배냐며 아니면 임산부인 거냐며 제 배를 강하게 움켜쥔다든지 왜 임신한 상태로 사람 많은 곳에 와서 두 명분의 자리를 차지하냐고 화를 낸다든지 하는 상황은 도저히 상식적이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저는 병검을 제대로 관람하지도 못하고 상처만 얻은 채 한국으로 떠났는데요. 솔직히 이런 터무니없는 경험을 하게 되니 중국 바로 옆에 있는 한국에서도 똑같은 경험을 할까 두려워졌습니다. 아무리 제 남편이 한국인이라지만 저는 한국어만 어느 정도 할 줄 알 뿐 한국을 많이 가보거나 한국인들을 많이 만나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는 한국 문화에 대해 거의 몰랐거든요. 그렇게 저는 두려움을 안은 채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에 타자마자 제가 그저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바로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일단 저는 비행기에서부터 뭔가 귀빈 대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행기에 탄 사람들은 거의 다 한국어를 쓰는 걸 봐서 한국인들이 주로 탄 것 같았는데요. 제 배를 움켜쥔다거나 저를 짜증스러운 눈빛으로 보는 중국인들과는 달리 한국인들은 호기심과 사랑이 가득한 눈빛으로 제 배를 응시하고 있었으며 통로 쪽에 앉은 어떤 한국인은 능숙한 영어를 사용하며 제가 원한다면 화장실이나 급한 용무를 쉽게 볼 수 있는 자신의 자리와 좌석 교체를 해주겠다고 말해주기까지 했죠. 저는 어차피 짧은 비행이기에 괜찮다고 했지만 한국인들은 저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다른 한국인이 제게 말을 걸었거든요. 임신 중이신 것 같은데 태교의 하늘을 보는 것만큼 좋은 것도 없죠. 당신이 원하신다면 하늘이 보이는 제 창가 좌석과 자리를 바꿔드리겠습니다. 제가 임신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나 친절을 베풀어주다니 저는 마치 드라마에 나오는 여배우가 된 특별한 느낌이 들었고 한국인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한국인 승무원 또한 연신 제 상태를 확인해주고 물도 가져다주는 등 최대한 제 편의를 봐주셨죠.
그리고 다른 한국인 승객들은 저에 대한 이러한 특별 대우에 전혀 불만을 갖지 않고 오히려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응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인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을 받은 채로 한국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의 지하철까지 도착했을 때 저는 약간의 긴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의 지하철은 사람들로 꽉 차서 발 디딜 틈도 없어 보였고 사람들로 가득 찬 지하철을 보니 배가 나와서 두 명분의 자리를 차지한다며 짜증을 내던 중국인들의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아무리 한국인들이더라도 사람들로 꽉 막혀 짜증스러운 상황에서 저를 배려해주기란 정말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하철에 타자마자 정말 기적과도 같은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한국인들은 없는 공간을 내면서까지 제가 무사히 지하철을 탈 수 있게끔 배려해줬는데 더 놀라웠던 건 갑자기 수많은 인파 속에서 손이 하나 나오더니 제 손목을 덥석 움켜쥐고 저를 끌어당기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깜짝 놀라 옆을 돌아보니 어떤 중년의 여성이 제게 자신이 앉던 자리를 양보해 주셨고 저는 그녀의 호의에 감사를 표하며 편하게 목적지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한국인 남성 한 명만은 이렇게 저만 특별 대우받는 장면이 불편했던지 연신 저를 곁눈질로 째려보더라고요. 그의 부담스러운 눈빛에 저는 애써 모른 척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드디어 목적지에서 내리게 되었는데요. 한국인들은 마치 호의를 바통터치하는 듯 그렇게 중년의 아주머니가 제게 베풀어주신 호의는 다시 중년의 아저씨에게 넘겨졌고 아저씨는 연신 임산부요, 나오세요 라고 소리를 치며 제가 꽉 찬 지하철에서 무사히 빠져나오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했지만 수많은 인파 때문에 제대로 감사하다는 말도 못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에스컬레이터가 고장이 났는지 점검 중이라는 표지판이 붙어 있었고 사람들은 전부 계단만을 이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죠. 이 무거운 캐리어를 언제 가지고 올라가나 싶어 좌절하고 있을 때 제가 내릴 때 따라 내렸는지 지하철에서부터 저를 째려보던 한국인 남성이 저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저는 엄청난 두려움을 느껴서 도망가려고 했지만 그 남성은 제게 뛰어오더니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기요, 역시 이럴 줄 알았어요. 이번 역은 에스컬레이터 점검이 유난히 잦거든요. 임산부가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어서 안 그래도 걱정됐는데 설마 임산부인 당신이 이번 역에서 내릴까 싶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에스컬레이터는 점검 중이네요. 캐리어 이리 주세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그랬습니다. 그는 순전히 저를 위하는 마음에 따뜻한 감시를 하고 있던 것이었죠. 저는 이런 믿기지 않는 상황에 너무 당황하기도 했고 감사하기도 해서 그저 벙찐 채 제 캐리어를 들고 계단을 올라가는 남자를 따라 올라갔는데요.
이 남성은 계단을 전부 오르더니 너무나도 쿨하게 몸조리 잘하라는 말만을 남기고 다시 지하철로 내려갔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그에게 제대로 된 감사 인사도 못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고마워서 정말 눈물까지 나네요. 그렇게 저는 한국인들의 여러 도움을 받으며 시어머니가 살고 계신 한국의 시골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운전을 못하셔서 저를 위해 공항까지 마중 나오지 못한 점을 굉장히 미안해하셨는데 저는 오히려 시어머니가 마중 나오지 못하셔서 한국인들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인지 제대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더욱 만족스러웠죠. 또한 확실히 남편이 말한 대로 한국에서 아이의 존재란 축복 그 자체인지 제가 시어머니를 뵈러 오며 만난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시골 동네에 사시는 어르신들 또한 제게 정말 믿기지 않는 친절을 베풀어 주셨는데요. 지나가는 어르신들마다 제게 임산부가 먹으면 좋다며 여러 과일과 채소, 과일즙을 건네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곳의 할아버지들께서는 자신들이 나이를 먹긴 했지만 아직 운전 실력만은 죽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며 만약 긴급 상황이 생기면 모두가 저를 도울 테니 그냥 보이는 집 아무 곳이나 들어가서 도움을 요청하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한번 옆집 할아버지의 차를 타고 산부인과를 가보긴 했는데 시골에 위치한 병원임에도 미국 병원보다 훨씬 시설이 좋고 체계가 잘 잡혀 있어서 무척이나 신뢰가 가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 미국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편안하고 안정된 감정을 느낄 수 있었고 한국에서 몸조리를 하는 게 제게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국에서 출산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곳에서 지내면서 시어머니께 한국어를 더욱 완벽하게 배울 수 있다면 곧 태어날 아이에게 영어뿐만 아니라 한국어도 제가 직접 알려줄 수 있겠죠. 남편은 제가 미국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에 굉장히 슬퍼하고 있지만 어차피 출산이 얼마 안 남기도 했고 어머님은 이러한 출산의 과정을 이미 경험하신 전문가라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말하더군요. 한국에서는 임산부인 저도 이렇게 드라마 속 여배우처럼 귀빈 대접을 받는데 곧 나올 아이를 보고 한국인들은 또 어떤 드라마 같은 친절을 베풀어줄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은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름다운 나라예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감동을 받았던 미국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